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27장 12절에서 23절입니다. 민수기 27장 12절에서 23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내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면 들어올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모세의 자리가 여호수아에게 계승되는 내용입니다. 지도자 모세의 인생을 보면 강함과 약함의 분기점에선 아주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애굽 시절 젊고 힘있고 권세 있고 그럴 때는 아마 스스로도 강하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강하다고 생각했을 때 오히려 그 결론은 약하디 약할 수밖에 없는 광야로 도망가는 신세가 될 수밖에 없었고, 또 광야에서 80평생을 보내면서 아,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렇게 생각했던 그 순간에 하나님께 붙들림이 돼서 이스라엘 역사 이래로 가장 위대한 인물로 지도자로 쓰임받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모세의 나이, 배경, 건강, 이런 스펙 이런 거는 모세의 인생에서 강함과 약함을 결정짓는 결정적인 요소가 아니었습니다. 모세에게 있어서 이 강함과 약함을 가름하는 결정적인 기준은 오직 단 한 가지, 하나님의 주권이었습니다. 이제는 노인이 된 모세를 가나안이 잘 보이는 산으로 부르셔서 그 땅을 파노라마처럼 쭉 보이시더니 므리바 물 사건을 상기시키면서 이제는 너는 이곳에는 들어갈 수 없고 죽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모세는 절망과 완성을 동시에 경험합니다. 아직은 그 신명기에서 눈이 흐려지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고 했던 그 모세인데, 아직 이렇게 기력이 쇠하지 않고 힘이 남아있는 모세에게 자리를 내어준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사울왕도 살아있을 때 그 후계자로 다윗이 지목됐죠. 근데 그 사울이 그 자신의 자리를 다윗에게 넘겨줄 수 있었나를 보면 그러지 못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내가 충분히 할 역량도 있고 역량도 있지만 주인이 여기까지 하면 내 구획은 거기까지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충성은 내 열정, 의지, 내 힘을 분발시키는 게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4장 2절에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셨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충성의 개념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구획, 경계 안에서의 순종입니다. 때로는 상황이 설득도 안 되고 해석도 안 되고 이해도 안 되지만 모든 일의 주인인 하나님의 주권에 순복하는 게 맡은 자의 자세입니다. 모세는 수종들던 여호수아가 지목되자 공개적으로 위임을 합니다. 이게 모세의 강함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사관에 눈을 뜰 때 안타까움도 아쉬움도 분노도 사라집니다. 근데 그 주권이 나에게 있을 때는 여전히 분통을 터뜨리고 여전히 억울한 감정선이 남아 있습니다.
모세는 이 하나님의 주권에 끝까지 충성하고 순종한 자였습니다. 근데 모세 마음 한켠에 걱정되는 마음이 한 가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이 패역한 백성들의 상태, 아직은 어리고 연약한 백성들의 상태를 너무나도 잘 아는 모세였어요. 모세가 겪은 40년의 광야에 대한 결론에 대한 그 관점을 모세의 글에 또렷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신명기 8장 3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모세는 다음 리더를 위한 소원이 어떤 리더십과 세상으로 준비된 그런 세상적인 잘 준비된 자의 초점이 맞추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결국 양을 다스릴 목자, 말씀이 육신되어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께 맡긴 겁니다. 모세는 성경 전체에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적인 그림을 부분적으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 산에 올라서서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할 말이 분명히 많이 있었겠지만 예수님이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자기를 복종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내 영광 비워내고 결론을 주께 맡기는 겁니다. 변명하고 싶고 할 말도 있지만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처럼 부르신 이가 이룰 것이다. 그 안에 영이 머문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겁니다. 결국엔 주님이 최종 결론을 지으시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그분의 통치를 믿고 단지 기도할 뿐입니다. 그래서 표적과 기적과 기사가 사람을 바꾸고 시대를 바꾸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말씀에 붙들린 사람들이 일어날 때 이 시대는 희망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나라의 지도자가 세워지는 이 아주 중요한 시기에 저희가 더욱더 골방의 시간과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때 저희들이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기도에 힘쓰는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스케줄대로 우직하게 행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께서 저희 삶, 가정, 이 나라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옵소서. 역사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약속의 말씀들 붙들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신 손길을 어느 때보다도 실감하는 복된 여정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